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작은 새싹, 작은 나눔이
가져오는 큰 열매, 큰 행복,
통계를 통해 나눔을 함께하고 싶은
초록빛깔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팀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집중.
우리는 지금 밥 잘 먹고 옷 잘 입고 놀기도 하고 아주 즐겁게 생활하고 있죠?
네.
하지만 지구에서는 우리와 달리 가난하고 가난해서 아프고 교육받지 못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런 친구들을 도와주는 착한 어린이가 되어야겠죠?
네.
자, 이걸로 수업 끝.
희진아, 레경아, 우리 이번 통계대회에 어려운 친구들을 돕는 것을 주제로 해보는 것이 어떨까?
좋아. 수업 시간에 배운 것을 실천하는 우리 좀 멋지지 않니?
그럼 우리 통계 활용 대회는 우리는 작은 것부터 실천해야 하니까 작은 새싹, 작은 나눔이 가져오는 큰 열매, 큰 행복, 이렇게 정하고 시작해볼까?
좋아.
Let's go.
조사 중, 의논 중, 조사 중, 의논 중.
저희는 이렇게 많은 의견을 나누며 조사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조사 대상은 저희 학교 오 학년 학생 백육십 명, 남 구십이 명, 여 육십팔 명이고 유월 십팔 일 월요일 설문지 형태로 조사를 했습니다.
일 차 조사를 통한 설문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한 달에 용돈을 얼마나 쓰고 계시나요?
천 원에서 오천 원 오십이 퍼센트, 육천 원에서 만 원 이십삼 퍼센트, 만 원에서 삼만 원 십구 퍼센트, 그 이상 육 퍼센트입니다.
두 번째 질문, 용돈을 절약해서 기부해 본 적이 있나요?
꾸준히 한다 이 퍼센트, 몇 번 해보았다 오십사 퍼센트, 해본 적 없다 사십 퍼센트입니다.
해본 적 없다고 답변한 대상들로 한 세 번째 질문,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돕고 싶지 않다 십삼 퍼센트, 용돈이 적다 삼십일 퍼센트, 하는 방법을 모르겠다 오십육 퍼센트입니다.
이러한 일 차 결론으로 저희는 다시 의논을 하였습니다.
의견 나누는 중,
의견 나누는 중.
이렇게 열심히 의견을 나눈 저희가 내린 결론은
첫 번째, 우리 친구들이 답한 용돈은 순수 자기를 위해 쓰는 용돈으로 생각됩니다. 충분히 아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기부를 해본 적이 없는 친구들은 방법을 모른다고 했기에 친구들이 작은 나눔 속 큰 행복의 기쁨을 알기 위해서는 방법을 알려주는 활동을 해야 한다는 결론을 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해야 할 일은 작은 나눔의 활성화를 위해 아이스버킷 챌린지처럼 시선을 끌 수 있는 활동, 나눔을 홍보할 수 있는 활동을 하기로 하였습니다.
얘들아, 작은 나눔이 주는 행복 한번 봐줄래? 그리고 한번 다 같이 실천해보자.
이렇게 유월 이십이일 아침 등교 시간에 오 학년 학생 대상으로 홍보를 하였습니다. 내용은 만원의 행복, 우리가 매월 만원을 기부한다면 아프리카 친구들 열다섯 명이 한 끼 식사를 할 수 있고 매월 공책 열두 권, 연필 백 자루를 전달하고 공부할 수 있는 시설을 지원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 학년 일 반부터 시작하여 아이스버킷 챌린지를 하였습니다. 반에 두세 명 정도의 친구를 지목하여 다른 친구들의 즐거움을 얻는 재미있는 활동이었습니다. 사진은 저희 세 명의 모습입니다. 저희부터 먼저 참여를 하였습니다.
이 차 활동을 한 후 저희는 다시 백육십 명을 대상으로 작은 나눔 의지 변화를 알기 위한 설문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 작은 나눔 광고지, 아이스버킷 챌린지 활동을 통해 작은 나눔의 긍정적 참여 의지가 삼십구 퍼센트에서 육십삼 퍼센트, 아이스버킷 챌린지 활동을 통해 칠십팔 퍼센트로 높아졌습니다.
작은 나눔의 참여 의지가 높아진 것이 저희 이 차 조사의 목적이었습니다. 이렇게 일 차, 이 차 활동을 통해서 우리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작은 나눔의 행복을 알고 작은 나눔 참여 의지를 활성화시킬 수 있어서 참 뿌듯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참여 의지를 실제로 높일 수 있는 활동이 필요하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름방학 동안 용돈을 조금 모아서 구월에 선생님과 함께 실제 실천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혹시나 이번에 좋은 결과로 상금을 받게 된다면 일부는 기부하기로 저희끼리 약속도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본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친구들에게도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홍보하는 활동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더 해야 할 일을 생각해봤습니다.
돈으로 기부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방법도 찾아보았습니다. 벼룩시장, 바자회 같은 곳에서 얻은 수익으로 나눔에 참여하기, 보육원 가서 봉사활동하기, 홍보하는 방법 다양하게 홍보하기, 우리 가까이도 돌아보기 등 우리가 할 일을 생각해봤습니다.
이런 활동들도 열심히 참여해서 작은 나눔이 주는 큰 행복을 얻는 저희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초록빛깔팀의
작은 새싹,
작은 나눔이 가져오는
큰 열매,
큰 행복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